637번 좌표 평면에서 곡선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AB, 즉 이게 X절편이고요. B가 Y절편이죠. 두 점근선의 교점, 점대칭되는 점이죠. C라 하자. A, B, C가 한 직선 위에 있도록 K 값을 구하면 하나씩 구해보겠습니다. X절편, Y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되죠. Y에다 0을 집어넣는 그 X의 값을 찾아주면 됩니다. 우린 지금 A 찾으려고 그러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2분의 k. 자, 얘를 위로 올라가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k가 되고요. 마이너스 x는 k 마이너스 2. 결론 x 값은 마이너스 k 플러스 2가 나오고요. 이게 바로 A점이죠. B는요. Y축 만나는 점은 x에다가 0 집어넣으면 되겠죠. 그럼 y 값을 찾아주면 됩니다. X에다 0을 집어넣으면서 바로 나오네요. 자, 요거죠. 요게 바로 B가 되고요. 여기가 A가 되고요. 그러니까 A 좌표는 A점은요. 마이너스 K 플러스 2, 0이 되고요. B 좌표는요. 0, 마이너스 2분의 K 플러스 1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점근선의 교점 Y 점근선 해볼게요. X는 2가 되고요. 점근선은 X는 2, Y는 1이 되죠. Y는 1. 그래서 2,1이 나오죠. 2,1. 자, C는 2,1이 나옵니다. 자, 한 직선에 있어야 됩니다. 얘가 A, B, C가 한 직선에 있어야 되죠. 그럼 기울기가 같으면 되는 거니까 AB의 기울기와 AB의 기울기와 이렇게 해볼게요. AB의 기울기하고 뭐 AB의 기울기와 AC, AB, BC 뭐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습니다. BC의 기울기가 같다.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아니면 AC하고 자기 마음이에요. AC의 기울기 구해보고요. AC의 M 구해보고 그 다음에 BC의 M을 구해보겠습니다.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. 이거 두 개 아무거나 가져와서. 그럼 AC니까요. 여기서 빼봅시다. 그냥 여기서 뺄게요. X좌표 이렇게 뺄게요. 여기서 여기 빼주면 마이너스 K, 0에서 요거 빼주면 마이너스 1, BC 0에서 요거 뭐 C에서 빼도 되고요. 상관없습니다. C에서 B를 뺄게요. 그럼 2, 여기서 얘를 빼면 1에서 요거 빼주면은 그냥 2분의 K만 있겠네요. 여기서 이거 마이너스 처리해주면 2분의 K 마이너스 1 요거 없어지니까. 자, 그러면 K분의 1은 4분의 K죠.
자, 양변 제곱할게요. K제곱은 4가 돼서 K는 뿔마 2예요. 근데 지금 K는 음수라고 나왔죠? 그래서 K는 마이너스 2가 나오겠습니다. 4번.